나는 융푸라우를 보러 가기 위해 다시 라우터브루넨으로 왔다. 이 마을은 정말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마을 중 하나라고 말할 정도로 아름다운 곳이었다. 현재 위치는 라우터브루넨, 약 2,500명이 거주하는 작은 마을이며 빙하의 침식으로 형성된 골짜기에 폭포가 어우러진 멋진 곳이다.
지대가 한 600m 그 정도 되는데 날씨가 엄청 더워요. 그래서 원래 제가 하이킹하는데 땀을 이렇게 많이 흘린 편이 아닌데 막 땀이 막 쭉쭉 떨어지네요. 여기 지금 라우터브루넨 바로 옆에, 바로 위에 렌겐이라는 작은 마을이 있습니다. 예, 이렇게 생겼어요. 아담하고 보기 좋네요.
조금씩 걷다 보니 융프라우가 조금씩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다.
와, 융푸라우 보세요, 융푸라우. 와, 융푸라우 진짜. 와, 멋있네요. 점점 가까이 가고 있어요, 지금. 저 융푸라우 앞에 보이는 산 있잖아요. 저 푸른 산, 제가 저쪽으로 넘어갈 거거든요. 아마 바로 앞에서 융프라우를 바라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엄청 기대되네요, 진짜. 날씨만 제발 좋았으면은. 날씨가 오후 한 3시 정도 되면은 날씨가 흐려지기 때문에, 구름이 잔뜩 끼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몰라요. 올라가다가 또 바로 흐려질지. 그리고 아까 전에 아주머니가 오늘 비 올 거라고 얘기했거든요. 저 위에 산 꼭대기에 농경지 보세요. 층층이로 뭔가 이게 계단식으로 만들어져 있잖아요. 저 위에서 산 꼭대기에서 농사 짓는 거예요, 지금. 아, 신기하다.
빙하가 덮인 웅장한 융프라우가 눈앞에 훤히 보이기 시작했다.
우와, 야, 이거, 와, 이 거대한 산을 바로 앞에서 보네. 와, 융푸라우가 진짜 바로 앞에 있어요. 와, 와, 진짜 이것 보세요. 와, 이거 미쳤어요, 진짜 산이. 와, 빙하 두께가 좋게 한 10m, 20m는 될 것 같아요. 저 앞에 빙하 두께만 해도. 와, 이런 산을 바로 앞에서 보다니. 와, 산이 진짜 <laughs> 어마어마해요. 저는 이제 그린델왈드 쪽으로 이제 가고 있습니다. 예, 이쪽도 이 그린델왈드까지 산이 엄청 험준해요. 보면은 웅장하고 멋있네요, 진짜. 이제 뭔가 관광지에서 벗어난 느낌이 나네요. 예, 대부분 이제 현지인들만 보이고 이제 뭐 외국인들은 잘 안 보여요. 뭐 한국인이나 중국인이나 뭐 인도인이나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이제. 너무 이제 시끄럽고 복잡해가지고 저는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있는 마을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옆에 산도 엄청 거대해요. 이게 융푸라우 주변에 있는 산이라서 그런지 저 봉우리도 엄청 거대합니다.
야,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오늘도 무사히 걸어서 최종 목적지까지 왔네요, 오늘. 아. 냥냥. Yummy? Do you like bacon? <laughs>
あ、美味しいよ。うん。Morning.
오늘도 날씨가 죽여요, 진짜. 야, 이런 날씨가 돼야 이제 하이킹을 할만하지. 아무리 힘들어도 이 초록색을 보면서 마음 안정을 찾고 다시 하이킹을 하겠죠. 오늘은 여기 산을 넘어가야 되는데 이 산 정상으로 가는 게 아니라 여기 산 두 개 산 보이잖아요. 이 사이로 지나갈 거예요. 높이는 그렇게 많이 안 높아가지고 오늘은 그렇게 많이 안 힘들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갑시다. 가야죠 이제.